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나요, 원장님?
아, 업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진료 준비.
근데 지금 책상에 있는 거 뭐죠?
아, 네. 아, 그 화이트데이라고 직원들이.
선물.
네, 선물 받으러.
벌써 그럼 3월 13일인 거죠, 원장님?
3일, 14일.
14일이죠.
14일.
3월 14일. 아, 그럼 벌써 겨울이 끝났습니다. 이제 봄이 오는 계절인데 저는 갑옷이 없습니다. 이제 제 <laughs> 몸에 있는 이 지방들을 가려주는 외투들을 벗을 시기가 왔거든요.
네. 네. 네.
살을 빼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네.
오늘은 갑옷을 벗으면 바디 라인이 다 보여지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처럼 허리가 가늘어지는 게 가능할까요?
그게 가능하신 분들이 있고 분들이 있긴 있어요. 살을 빼보고 살을 빼도 안 빠지는 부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원장님, 이제 저희들이 이제 날씨가 풀리지 않습니까?
네.
이제 바디 라인, 흔히 말하는 몸매 좋은 연예인들, 여기 궁금한 게 많거든요, 사람들이.
네.
권은비, 카리나, 강민경, 손나은, 청하, 이제 이분들이 허리가 쑥 들어가 있고 골반 나와 있는 거, 그걸 다들 부러워하고 이게 살은 빼는데 이렇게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네네네. 그렇죠.
연예인처럼 허리가 가늘어지는 게 가능할까요?
그게 가능하신 분들이 있고 선천적으로 안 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봐야지 알아요.
살을 빼야지 알 수 있는 건가요?
살을 빼보고 살을 빼도 안 빠지는 부위들이 있어요.
네.
그런 옆구리 부위 안 빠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수술 <laughs> 생각해 봐야죠.
저희들 흔히 말하는 통짜 허리라고 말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분들이 그런 쪽에 해당되는 건가요?
통짜 허리도 사실 지방이 있는 분들은 수술로 허리를 좀 쉽게 말하면 팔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파서 라인을 만들어준다.
네. 네.
그러면 방법이 그거 말고 따로 없는 거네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결론적으로는 그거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방법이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극도의 다이어트죠. 체내에 있는 지방을 그냥 싹 체지방률 10% 미만으로 그냥 빼면은, 그죠. 당연히 지방이 거기 있는 분들도 다 빠지니까.
그러면 이제 허리는 그렇게 들어가는 걸 했는데 골반 이렇게 탁 나오잖아요, 여성분들이.
네. 네네네.
그거 같은 경우는 뼈 자체가 그렇게 커져서 그런 건가요?
그렇죠. 골반의 모양 자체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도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골반 부위에 우리가 지방 이식을 통해서 골반이 약간 풍만하게 보이게 할 수 있어요.
허리에 있는 걸 빼고,
그렇죠. <laughs> 허리는 빼고 <laughs> 골반에 넣고.
허리를 빼고 골반을. 그러면 저도 이번에 알아보면서 알게 된 건데 코르셋 있잖아요.
아, 네.
혹시 아세요? 여성 코르셋.
아, 알죠. 조이는 거.
그거를 계속하면 저희들이 계속 얘기했던 모양대로 된다.
네네네. 그 모양대로. 아, 안 돼, 안 돼.
<laughs> 절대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이게
오히려 그 건강상 좀 안 좋을 수 있고.
그걸 한다 해서 계속 유지를 하면 되는 건 아니다.
예, 절대로, 절대로.
압박복하는 거.
그거랑은 의미가 틀려요. 압박복이랑은.
방법이 다이어트를 하고
그렇죠. 의학의 힘을 빌리는 수밖에 없죠.
밖에 없는 거네요.
그럼 원장님 그 허리에서 살을 빼서 그 지방을 이식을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필요한데 이식을 하는 거지.
네.
그런 건 어때요?
아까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허리에서 빼서 골반을 좀 풍만하게 하고 싶으면 <laughs> 골반에다 이식을 하고, 가슴이 좀 빈약하다, 가슴에다 이식을 하고.
그런 지방은 또 금방 빠지나요? 좀 어떻게?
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해요. 잘 사시는 분들은 아주 그냥 원래 거기가 자기 집인 것 마냥 잘 살고, 또 못 사는 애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없어지고 <laughs> 차이가 좀 있긴 있죠.
근데 허리를 빼잖아요.
네.
덜 찌나요? 살이 계속?
아, 그렇죠. 우리 지방세포가 사라진 거는 다시 생긴다고 보진 않아요. 물론 남아있는 지방이 좀 커질 수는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기 되게 힘들어요. 체중 많이 늘지 않는 한은. 뺀 데는 그냥 뺀 상태로 있는 거예요.
허리 라인 만들려고 지방 흡입하고 다른 데 이식하는 환자분들이 많나요?
꽤 많죠. 예전보다는 확실히 좀 많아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게 언제쯤 시작을 하면 예쁜 몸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 티가 잘 안 나는 시기를 한 2달 정도 보거든요.
준비를
여름을 생각한다면 여름 7, 8월로 보면 4, 5월 뭐 이 정도는 생각해야죠.
딱 이맘때쯤에 하고
네, 이맘때 좋죠. 빨리 하면 좋죠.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이 허리 라인이 가장 이쁜 연예인 누가 있을까요?
체형 내가 봤을 때 가장 예쁜 사람은 권나라였던 것 같은데?
인정입니다.
팔다리가 길고 골반이 크고 허리가 싹 들어가고 상체가 되게 짧아. 다리가 길고 서양인 체형이지.
체구가 작은 사람은 지흡하기에도 좀 한계가 있나요?
아, 아니에요. 체구가 작은데 엄청 잘 나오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결국은 그 지방 분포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좀 틀리거든. 키 크고 늘씬해도 지방이 별로 없고 이렇게 통짜리가 있는 분들도 있어서 흡입해도 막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네.
개미 허리, 요즘 또 아까 계속 말한 개미 허리 들어가고 골반 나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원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개미허리. 개미허리 이쁘죠. 가능만 하면은 수술을 해서 그렇게 만들면은 본인한테는 엄청 되게 만족스러운 일일 것 같아요. 개미허리 이쁘죠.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보고 이게 안 된다 싶으면 이제 의학의 힘을 빌려야 되니까 상담을 오시면 돼요.